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티브입니다. 이제 3월 9일 화요일 업데이트 점검 안내가 떠서 이렇게 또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 룰렛 없는 날. 자, 아침 9시부터 아유 오전 11시. 오늘 그럼 일찍 자야겠네. 11시에 일단 오픈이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업데이트 점검 이후 칼페온 서남부 직할령의 신비로운 미지의 숲인 카마실비아 동북부의 관문이 개방된다. 자, 카마실비아 동부숲에서 가장 위험한 만샤움 종족이 무리지어 살아가는 만샤움 숲에서 새로운 토벌 우두머리 이제 나크 브리시카를 만나보실 수 있으며, 자, 일단 지금 다들 토벌 얼마나 존버하셨나요? 근데 나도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아이씨, 더 존버했어야 되는데 최근에 100만 장 넘게 까는데. 자, 새로운 지역이 발견됨에 따라 최전선 지역과 제2전선 지역이 새롭게 자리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1, 2전선인데 루드 유황에서 이제 루드 유황은 내려가고 이제 일반 혼돈 지역으로 내려가고 새로운 이제 지역인 카마실비아 지역이 1, 2전선으로 이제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혜의 자원을 간직하고 있는 카마실비아에서 새로운 모험을 떠나보시길 바란다 라고 했습니다. 자, 위와 함께 팔라딘 클래스의 밸런스 조정이 진행될 예정이며, 근데 카마실비아 지역은 엘프 지역이라 해서 이제 그 레인저의 지역인데 이제 팔라딘부터 이렇게 밸런스 조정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다양한 편의성 개선과 게임 이용에 불편을 드렸던 현상들이 수정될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아침 9시부터 11시까지 진행이 되고 카마실비아 동북부 추가, 신규 토벌 우두머리 나크브리시카, 그리고 팔라딘 클래스 밸런스 조정, 수련의 제단 이벤트 등등이 이제 또 진행이 될 예정이고, 자, 접속 유지 보상 단계 확장 사전 안내. 자, 업데이트 점검 이후 접속 유지 보상 단계가 확장될 예정이다. 점검 완료 이후에 접속 유지 보상 및 진행도가 초기화될 예정이니 점검 시작 이전 접속 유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상태라면 모두 수령하시는 것을 권장드린다. 자, 현재 접속 유지는 그 생일초로 하고 있죠. 생일초를 받으실 분들은 다 받으시고요. 그리고 어이구, 흑정령 의뢰 단계 확장 사전 안내입니다. 업데이트 점검 이후 흑정령 의뢰 단계가 확장될 예정이다. 흑정령 251 이상이라면 점검 이전 흑정령 의뢰를 완료하였어도 점검이 완료될 당일에 확장 단계의 흑정령 의뢰를 새롭게 진행할 수 있다. 와, 이제 이게 드디어 확장이 되네. 님들. 이게 옛날에 확장이 되고 진짜 거의 1년 이상 만에 확장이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봐봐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일단 봐봐. 본인이 어떤 게 조절이 되냐면, 자, 이거 팁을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본인이 혹시나 검기 존버를 해서 지금 한 번에 검기를 먹었을 때 흑정령업이 많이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 단계가 있잖아요. 잠깐만.
요런 단계가 있잖아. 요런 단계가 15단계밖에 없거든요. 근데 본인이 일단 하루에 의뢰를 완료를 해. 근데 흑정업을 해서 이 흑정렙 이상이 되면은 한 번 더 받을 수 있어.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단계가 더 뚫려서 본인이 검기를 존버를 했고 그 단계의 레벨을 넘어서 다시 받을 수 있는 상황이면 일단 하루에 그걸 완료를 하시고 이제 그 다음 검기를 먹인 다음에 그 레벨이 넘으면 한 번 더 받으세요. 그래서 하루에 두 번이 가능합니다. 이제 그래서 균돌이나 아니 그 토벌이나 석판이 이게 뭐 소량이긴 한데 얼마나 상향될지는 모르니까. 근데 이게 상향이 돼야 됐었어. 왜냐하면 시대에 너무 안 맞는 메타 그 보상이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이제 수량이 이제 상향이 돼서 다른 분들도 토벌이나 석판을 최대한 많이 수급하시는 거를 좀 기대했으면 좋겠네요. 자, 흑정령 모드 자동사냥 이제 보상 효율 증가 100% 이벤트는 뭐 항상 하는 거니까 건너뛰고. 아, 근데 이런 거 좋다 이거야. 뭐 흑정령 의뢰나 이런 것도 올라가는 거 좋다 이거야. 뭐 카마실비아도 다 나오고 좋아. 근데 왜 이거는, 왜 이런 컨텐츠들은 그냥 냅두냐고요. 예? 검태가 유일하게 PB 컨텐츠가 태양의 전장이랑 검은태양밖에 없는데 왜 이걸 그냥 냅두냐고 계속. 사람들 요새 검태 안 해요. 잘 안 해. 검태도 그렇고 태전 같은 경우는 뭐 차조는 뭐 지금 다들 각인을 올리고 있는 상태니까 뭐 따로 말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렇다 치고, 이제 조금씩, 그러니까 조금씩 수정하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새로운 컨텐츠나 이런 것만 계속 추가를 하면서 기존 컨텐츠에 대한 그 좀 가다듬는다고 해야 되나요? 가다듬는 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런 건 전혀 없다 이거지. 그리고 뭐 다른 얘기는 뭐 딱히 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가벨 같은 경우가 그 엘리언 기준 100레벨이 28,000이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3만 이상은 될 것 같아요. 3만 이상은 될 것 같고, 자, 팔라딘 클래스의 밸런스 조정이 내일 또 진행이 된다 하니까 내일 또 팔라딘 같은 경우가 오랜만에 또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랜서가 이제 그 밸런스 조절이 되는데 이번에는 팔라딘이 얼마나 또 올라갈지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